뭐라고 해야 되는데 어디요? 여기야? 시청자님들 반갑습니다. 이 년 만에 돌아온 신인 유튜버. 이 년 만에 돌아온 신인 유튜버 <laughs> 갯바위지입니다.
아, 할 수 있어. 원래 유튜버 그런 거야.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자유의 몸이 됐거든요. 그래서 오늘 게스트와 함께 꼴방을 치지 않게 갯바위로 가보겠습니다. <laughs> 오늘 게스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개빡점이다. 빨리 혼자 해.
<laughs> 너 자꾸 나 자꾸 집에서 꼴방줌마 꼴방줌마 놀려가지고 어렵게 어렵게 꼴방줌마 탈출하러 갯바위를 가보겠습니다. 고고! 한마디 해!
출발!
<laughs>
오늘 진짜 많이 잡을걸. 완벽하게 빠진디 진짜.
꼴방줌마 탈출 탈출!
Let's go. 준비가 잘 됐구만.
아, 자꾸 컨텐츠에 날 이용하려 하지 마.
아니, 이거 봐봐. 이 라이트 게임에는 이게 중요해. 일단 여기 시끄럽다. 들어가자.
저, 아, 얘기 좀 하고 들어가. 부끄러워.
봐봐. 아유, 조용한데 설명해 줄게. 라이트 게임이 밤낚시잖아. 요 근처, 요 근처에 모든 게 있어야 돼. 움직이면 위험하단 말이야.
그게 뭔 상관이야.
근데 이렇게 부부끼리 가는데 우리 사모님들이나 우리 형수님들이 없을 수가 있어. 딱 요거만 있을 수가 있어. 정보를 또 드릴 수가 있다고.
너 자꾸 정보에 날 이용하려 하지 마.
일단 가봐. 내가 뭐 필요한지 내가 사줄게, 사줄게.
아니, 이렇게, 아, 잠깐만. 이러고 어떻게 올라가는데? 누가 낚시방에 조끼 입고 들어가.
갈 수 있어.
아, 자꾸.
괜찮아. 정보를 위해서 한다 생각해.
아, 부끄러워.
사줄게, 내가 사줄게. 가자. 할 수 있다. 막 가자. 할 수 있다.
아, 자꾸 이상하게 쳐다보자. 아, 이상하게, 이상하게 쳐다보.
이상하게 안 쳐다본다. 참. 이상하게. 봐, 그냥 봤단다. 이거.
아, 이거 자꾸 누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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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가르쳐줄게. <laughs> 가르쳐줄게. 이상하게 안 본다. 해, 하나도 안 이상하지?
유튜브 데뷔해서 제일 싫어.
어.
어.
<laughs> 오늘은 개빨 쭈하다, 얘.
어?
형님, 이상하나?
뭐 본 거 중에 제일 나?
<laughs> 봐라. 어, 아, 오, 오늘 오랜만에 갯바위 쭈야 한다고, 이게.
결혼 기념일이야? 어디가? 어, 데이트가?
잠깐 가라, 형, 가, 이게. 고생했어, 이게. 요런 게 필요해.
뭐야?
요런 거.
뭔데?
집게, 집게.
아, 고기 빼야 되니까 오늘.
그치. 고기를 잡아서 빼야 돼. 이게 보면, 이건 팔천 원이다, 이거.
어.
봐봐. 이거랑 똑같은 거거든. 이거는 사만 원이야.
어, 그럼 나 이거.
아, 저거 똑같은 거라니까.
왜?
똑같은 거라니까. 이거 해. 이거 하면 돼. 계산할 때 써야 돼. 들어. 마늘 고기 뺄 때 오른손으로 뺄 거야, 왼손으로 뺄 거야? 고기를 잡았어.
고기를 잡았어.
어, 어.
올렸어. 그러면은 이게 편하겠다.
오른손이 자상하다. 완전 자상하다.
뭐야?
아, 멋있다. 거기 딱 빼서 고기. 오케이. 손으로 잡는 것보다 낫지. 와, 멋있다. 됐어. 가자. 왜? 가자.
멋없다.
멋있다. 약간 멋있다.
아, 약간 이건 좀 아닌 것 같다.
야, 약간 멋있다. 가자. 이미 봉지 뜯었어. 어쩔 수 없어. 그 다음에 바늘을 빼야 될 거 아니야. 아, 금색.
작은 거, 작은 거.
제일 작은 거. 자, 이거 해라, 이거 해라.
왜?
이거 달면 된다. 이거, 이거 달면 된다.
어디 달아? 아, 그럼 너무 주렁주렁이잖아.
아, 딱 맞아, 딱 맞아.
다 지 마음대로. 그럼 나 조끼 왜 입었냐?
아, 보여드리려고 세팅을 보여줘야 될까, 이거. 왜?
제일 중요한 거 나와봐.
뭐, 뭐, 뭐.
진짜 중요한 거. 오늘 그거 없으면 안 돼. 여행 갔다. 여기 칼이랑 막 있거든.
어, 칼이 왜 필요하지?
오늘 제일 중요한 거야.
왜?
너 갯바위에서 볼락해 안 먹을 거야? 다른 영상에서는 막 갯바위에서 회 뜨고 막 하던데.
와, 일이 많겠는데?
있어봐. 아, 이거 아니야?
아, 맞아 맞아 맞아. 그게 약간 편하더라. 안에 다 들어있어.
양 끝편하더라.
어, 그래서 맞지?
너 이거 썼어. 아, 드디어.
세팅된 걸 보여드려야 된다 이제.
아, 세팅은 내가 하고 그냥 할게.
아이, 보여드려야 된다니까. 정보 모르나 정보.
자꾸 이용하려고 그러네.
아, 이용인데.
아니, 이게 뭐냐?
자, 시험들 딱 보시면은 요런 세팅이 되는 거예요.
아,
딱 고기를 잡았다. 딱 빼가지고 바늘 빼고 고기를 잡았다. 딱 집게 빼가지고 고기 잡고 딱 채비를 했다. 딱 가위 빼가지고 합사 자르고. 좋다. 완벽하다. 지긴다. 가자.
아.
Let's go.
아니. 아니, 무슨 이거 너무 수류탄 메고 다녀.
아, 진짜 보여줘. 뭐?
달라고 조끼 입고 왔네 일부러.
어, 보여주려고.
웃었잖아.
아, 안 웃었다 원래.
아니, 보, 보자마자 웃으셨잖아.
전문가 같아, 기술자 같아 진짜.
봐, 전문가 같단다 이거. 해 원래 웃는 상이다. 괜찮다.
원래 약간 없는 상이야.
어.
기분 안 좋은 일 있는데.
그 뭐야, 봐라.
아니, 뭐, 보자마자 웃으셨다고.
아니다, 그 원래 그 사람이 밝아서 그렇다. 와, 약간 멋있다. 와, 징이다.
이렇게 진짜 와 전문가스러워 보여.
맞지 이게?
아, 놀리는 거잖아.
약 아니, 아 진짜 진짜 낚시 약간 오래 한 사람 같다. 좋아.
좋은 데 내리면 돼 오늘 매물도 가면.
그러니까 그러니까 <laughs> 이렇게 해야 좋은 데
<laughs>
아, 이 사람 볼락 진짜 기가 막히게 잡겠네 이거.
내려준다. 어, 음, 한, 한 십 년 했네 한다니까 진짜.
누가 봐도 초짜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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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지긴다.
누가 봐도 오늘 처음 가는 거잖아.
와, 됐어. 자, 시험들 반갑습니다. 제가 더 반갑죠, 주야보다. 아, 아닐 수도 있을란가. 자, 오늘도 역시나 매물도로 갈 거거든요. 오늘 가는 선사는 네 시 열한 시 배가 있어요. 오후 네 시, 밤 열한 시. 근데 오후 네 시는 제가 오늘 시간을 못 맞출 것 같아 가지고 밤 열한 시 배를 타거든요. 저희처럼 시간이 조금 애매하신 분은 열한 시부터 다섯 시 반까지 요 시간이 있으니까 요 시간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 명부수 갑시다. Let's go. 시험들, 제가 철수 시간을 잘못 말했어요. 열한 시 출발에 여섯 시 퇴근 갑니다. Let's go.
앉아서 하니까 좀 예의가 아니지 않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자, 샤들 여기 매물도 포인트에 딱 도착했거든요. 여기 앞에 보시면은 요 싹 보시면은 벌써 이 볼락들이 막 난리 났어요. 콜롬버스 왔나 쭈야 왔나 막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여기 오니까 상층에는 지금 너무 작아요. 요 밑에를 공략해야 될 것 같거든요. 여기 수심은 칠 미터 하여튼 그런 상황이고 지금부터 다섯 시간 낚시할 수 있거든요.
너무 짧다.
뭘 짧아, 충분하지.
한 열 시간 해야지.
싹 준비해가지고 바로 낚시합시다. Let's go. 아, 오늘 근데 살려가야 된다 이거.
당연한 거 아니야?
맞지?
가서 회도 먹고 해야 되니까 지금 자랑해야지.
오케이 오케이. 시험들 오늘은 우리 볼락 친구 살려가지고 집에 갈게요.
찬우야, 봐봐.
어?
빨리 던져달라 한다. 빨리 하면 안 돼?
하, <laughs> 기다려.
어, 기다리고 있잖아, 친구들이.
오늘 어장은 여기야. 알지?
어디?
여기.
내 가까운 곳에 해줘.
알았어.
내가 많이 잡을 거니까.
일로 던져. 겨울에는 너무 추우니까 이렇게 필수템이 하나 있어야 되니까. 양수기 let's go. 우리 친구는 여기 딱 놔둬줄게. 좋아.
자리 딱 좋다.
딱 좋지?
응.
물 받으면서 내가 좀 이따 신기한 거 보여줄게.
기대할게.
마누 이거 처음 보는 거 아니니?
이건 처음 본데?
맞지?
어.
내가 엄청난 걸 보여주겠어.
기대할게.
안 신기하기만 해봐. 딱 기대할게.
아, 진짜로. 이것도 사용법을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좋으니까, 그죠?
역시 자상하다, 자상해.
여기 보면은 파란 색깔 요 in이 있어. In.
어.
고속 펌프 요 딱 돼 있지. 여기에 바다에 던질 호수가 있어. 물을 받아야 될 거 아니야, 맞지?
응.
여기 다 꼽아. 요 호수는 이제 우리가 물을 받을 호수.
아, 오케이.
물을 받을 호수는 이렇게 아웃, 아사. 자, 요렇게 딱 완성.
어, 간단한데?
맞지?
응.
우리의 갯바위 낚시를 엄청 품격 있게 만들어주는 그런 장치지. 자, 요거는 이제 탁 던져. 바다로 던져. 어?
품격 있게 던져줘.
호이?
품격 있었다.
맞지? 요 줄은 조금 정리해주고 이렇게 조금 널불러져 있어도 물이 잘 올라와. 자, 그 다음에 요 파란색 딱 버튼 있지?
응.
요거를 딱 눌러줘. 탁. 와, 켜졌지? 그 다음에 요거를 조금 더 눌러. 하나, 둘, 셋. 소리 들려? 꽝 하는 거 들려?
아, 빵 들려.
어, 그러면은 이 친구가 지금 물을 끌어올리고 있는 거야. 그 다음 다 요렇게 대기해주고, 요 친구가 있어.
그게 뭐야?
물을 조금 더 빨리.
아, 빨리. 또.
어, 빨리. 지금 마늘 같은 경우에는 빨리 낚시를 하고 싶잖아.
나 약간 지금 예민하니까.
어, 빨리 물을 받아주고 낚시를 해라.
어, 간단하네.
따사 쫙 물 쫙 나오지? 요러면은 끝.
또 있어?
기폭이 있잖아. 여기 딱 보면은 여기 아웃 있지, 아웃. 딱 놓고 요 친구도 눌러주는 거야. 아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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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사.
아, 옆에 거를.
자, 요렇게 하면은 기포기도 되고 양수기도 되고.
오, 찬우야, 나온다, 나온다. 빨리 고기 넣어달래.
자, 시험들 요 품격 있는 기포기 설명이 끝나고 이제 진짜 한 일 년 반 만인가 우리 쭈야랑 갯바위 낚시를 한번 <laughs> 즐겨볼게요. 즐기러 갑시다. Let's go! 자, 이거는 힘들 때 거치대로 써.
오늘 안 힘들 것 같은데요?
내가 풀 세팅 다 해줬다. 이제 채비 한번 해보시지. 이제 혼자 잘하잖아, 얘.
아, 그럴까, 얘?
어, 각자다, 각자. 자, 어, 아, 기대된다.
아, 제 건가요?
어, 큰 것도 있네.
왜 앉아있는지 설명 좀 해줘.
자, 시험들 밤낚시고 하니까 이렇게 앉아가지고 안전하게 촬영할게요. 쭈야가 이 년 전에 산 <laughs> 갯바위 신발도 오늘 신고 왔어요.
이 년 만에 신었나 몰라.
<laughs> 잘 사놨네. 오케이. 날씨 좋고 칠 미터니까 일단 바닥을 공략해보자.
응.
일 점 오 그램으로. 볼락낚시의 진짜 좋은 점이다. 남편이 편하잖아.
왜 편할 거라 생각하는지 모르겠네.
아니야, 편해 편해. 내 채비는 오늘도 일 분 완성. 물 봐라. 물 벌써 다 받아줬지.
어디?
이제 양수기는 끈다.
어, 나는 기포기만 있으면 되니까.
왜? 이거 써봐. 잘 물 수도 있어.
아, 자연 상하는데? 한번.
아, 나도 그거부터 쓸까?
아, 냄새가 상당하네.
사람들 진짜 오늘 진짜 혹시 혹시 몰라서 두 통만 준비했어요.
나 달았다. 나 간다. 처음이니까 요만큼 달았다.
어, 잘했네. 사디는 물티슈가 필수야.
자상하다. 누구 신랑이고?
<laughs> 내가 쓸래 이제.
사람들 요즘에는 sardine pearl이 있대요. White pearl. 요게 또 유행이래요. White pearl sardine let's go. Wow, 냄새 장난 아니다. 해볼까 해볼까. 우리 친구 어디 있나.
와!
바로 왔어? 바로 왔어?
대박! 뭐야?
<laughs>
와! 나, 뭐야?
장난 아니지?
오, 대박! 이 애기 볼락이야?
어, 우리 친구 어디 있노?
와! 나 집게 쓴다.
어? 어? 어?
찬우야, 나 고기 뺐다. 와!
살려줘.
제 첫 고기예요, 첫 고기. 와! 안녕! 떨린다. 어이.
바로 무는 거 아니야?
와!
어, 물었어?
와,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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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물었어?
어?
물었어?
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애기, 애기.
아, 친구, 아.
와!
이왕 물 거면 좀 큰 거 물어주지.
이건 뭐야? 볼락 맞아?
어, 볼락 맞아. 어, 씨알이 왜 이렇게 작아졌지? 바닥 호핑 호핑 해야겠는데 오늘 큰 씨알을 잡아가야 될 거 아니야.
나 고기 뺐다.
어? 살려줘.
안녕. 어, 어떡해.
왜? 재밌지?
어.
오늘 진짜 그런 날이다. 좋아. 리트리브만 해도 무는 날.
더 크면 얼마나 재밌을까?
재밌지? 그러면 많이 재밌지.
아, 혼자 할 수 있어서 눈치 안 보이고 좋네.
이 지그애들, 아, 물었다. 저 물었다. 네, 물었다. 왔다 왔다. 이 드랙도 못 찬다. 이 우리 친구.
아, 내가 버리네, 아니야?
시원해. 어, 이 친구도 왜 작아졌지?
조금 더 큰 거 잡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돼?
깊이 내려야 돼. 지그헤드를 좀 무거운 걸 써야겠다. 오늘은 호핑 호핑을 많이 해야 되겠어. 가라 친구야. 지그 헤드 교체.
그럼 나도 교체.
이 그램 let's go.
그럼 나도 이 그램.
Sardine 친구 재생. 좋아, 큰 거 잡자. 큰 볼락 친구 온다. 아, 내려가보자. 오케이, 나 바닥이다. 호핑 호핑.
아, 뭐야?
왜? 도도했어?
아, 또 농락한다. 와, 미치겠네.
청김 세야 무나? 그때 웜에도 잘 물었었는데. 어서! <laughs>
어. 아, 환장하겠네.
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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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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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장하네.
이 좀 크다, 이 좀 크다. 와, 지구야, 지구야, 고맙다, 지구야.
뭐야? 아, 살려줘.
또 돌볼락이네. 가라, 친구야. 나 청개비 한번 써본다.
좀 미안한데 국물 한번 묻혀도 돼?
응.
국물 묻히.
국물.
국물 호잇!
청개비 호이? 좋았어.
따라해야지 어떻게 되지?
싹 감았다가 찹찹. 어서?
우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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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뭐야? 빠졌잖아.
어, 빠졌어.
음, 국물 호잇.
국물 묻히니까 잘 되네. 어, 도도 도도 도도. 내가 도도했다. 자, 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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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도. <laughs>
아,
아, 작다. 헤헤.
왔다 왔다. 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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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왔어 왔어 왔어. 크다고?
크제?
작네.
가라 친구야. 호잇. 어두운 데 던지다. 조금 가라앉혀야겠어. 오 초. 일, 이, 삼, 사, 오. 오케이. 척, 척. 호핑, 호핑.
안녕.
가라 최고야. 나 상층부 통과했다. 바닥 호핑, 호핑. 왜 물고기 친구들이 자꾸 우리 우리 쭈야 자꾸 농락하지?
호이.
호핑, 호핑. 척, 척. 도도, 도도, 도도. 도도 챔질.
안 한다고.
<laughs> 왜 왔네?
이런 거 잡으러 온 게 아니라고.
좋아, 너무 빨리 감았는갑다.
뭘요? 아까 갠 거 같은데. 와, 갔니?
어, 어.
없지? 거의.
호잇. 도도, 도도, 도도. 야, 오늘 도도 많이 하네. 도도. 아, 챔질. 너무 작은가?
챔질이 빠르다.
너무 작은 것 같은데, 친구들이.
우와!
와서!
왔어. 아주 빨라, 빨라.
<laughs>
자꾸 똑같은 애가 무는 것 같은데. 아, 일렬려고 이거 집게를 산 게 아닌데. 어우, 보자.
도도, 도도, 도도.
입 벌려보자.
아, 한 마리 킵 사이즈 되는 거 잡고 옷 갈아입고 싶은데. 절로 던져볼까? 호잇.
호이. 국물 한번 더 할게요.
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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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도. 아, 안 걸린다. 아, 진짜. 너무 집중하는 거 아이가?
<laughs>
나 옷 갈아입고 온다.
어.
자, 잠시 꺼.
와! 오, 이거 크다.
뭐야, 왔어?
오, 오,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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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아까랑 다르다.
크다고?
어, 부시다, 이거. 오, 간다, 간다, 간다. 그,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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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어, 진짜 크다. 진짜 크다. 진짜, 진짜 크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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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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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보자, 보자, 진짜 크다. <laughs> 아, 드디어 기준치다, 기준치.
<laughs> 재밌어.
잘했어.
드디어 꼴방줌마 탈출.
어이? 나 옷 갈아입고 온다, 진짜.
아, 너무 재밌다. 어떡하노. 어, 혼자 알겠네.
자, 잠시 꺼, 이제. 나 옷 다 입었다.
옷 입는 동안 난 무입지.
무입질.
어,
아, 좋네. 역시 방심하면 안 돼. 옷은 항상 두껍게.
맞아.
무슨 일이 있어도 두껍게. 저번 주엔 진짜 컸거든.
저 저번 주에 안 왔는데요.
내가 조금 무겁겠다. 바닥골 let's go. 십 초 센다. 십 초. 일, 이, 구, 십. 오케이. 첩, 첩. 도도. 나 도도했다. 저 도도한다. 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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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도.
<laughs> 뭐야, 뭐야.
아, 작다. 친구들 너무하네, 오늘.
너 통에 안 담니? 나 벌써 한 마리 다 봤는데?
난 큰 거만 담아. 이십은 넘어야지. 어이? 이게 밤에 들어오니까 안 좋은 점이 있네.
왜?
이 낮에 들어오면 여기 여가 어디 있고 어디 있고 그걸 알 수가 있잖아.
파악 안 됐어?
근데 밤에 들어오니까 파악이 조금 힘드네.
아까 바글바글 하던 거 어디 갔노?
내가 일부러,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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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 여기 밑에 있어. 내가 일부러 집어등을 줄였어.
아, 유튜브 보니까 던지자마자 막 물던데. 여긴 아니야?
여기 아니야.
어딘데?
몰라?
<laughs>
또도, 으이차.
오, 크다!
이건 귀엽다. 오, <laughs> 킵 사이즈다, 드디어.
뭐야, 뭐야?
저, 나 집중해 낚시하는 거 봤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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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건 킵 사이즈야, 킵 사이즈.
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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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어, 또 이 손맛 좋다, 이 손맛 좋다, 이 손맛 좋다, 이 크다, 이 몰라.
보자. 어, 뭐야? 어, 크다!
와, 아, 얘는 배가 너무 불렀다.
우와.
보내줘야겠다.
임신했어?
어.
가야겠다.
친구야, 순산해라, 이. 가라, 이.
안녕.
찾았다, 이. 나 우리 친구 있는데 찾았다, 이.
청개비야?
응.
그래?
응? 집중해 낚시.
호이.
도도, 도도, 도도한다, 이.
나도 도도. 오! 아. 아.
아.
<laughs>
저 커피 한잔 할래? 하, 우리 친구들이. 와, 당 충전. 추워.
어. 왔다.
<laughs>
제발. 아.
자동 방생.
쉽지 않구만.
그래도 손맛은 많이 보네, 좋아. 진짜 크면 재밌디.
그래도 재밌다.
아, 한 이십 정도 되면 진짜 재밌는데, 하, 안 무네.
난 이것도 재밌다. 호이.
이제 볼락이 작아지는 시기인 것 같다, 좋아.
하필 지금 오늘부터
응? 어? 아, 장갑 껴야겠다, 나도. 아, 장갑이 이리 따뜻한 거였나. 왜?
나의 가지고 놀고 있다, 이것들이.
누가 자꾸 우리, 어, 쭈아를 가지고 노노? 내가 혼내야겠네.
예. 영도 볼락, 매물도 볼락 지금 장난 아니다. 내 놀리고 장난 아니다 지금.
내가 혼내야겠네. 안 되겠네.
서럽다 서러워. 왔다.
크나, 크나, 어, 드래그 좀 차는데?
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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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오!
커, 커? 커?
오!
진짜 커?
크지?
허? 내가 혼내줄래 했는데. 보자.
크다 크다 크다.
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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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크다, 크다.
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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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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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안 올라오노?
오, 크다, 크다, 야, 크다, 야, 크다, 저, 야, 크다. 아이, 저, 놓치면 안 된다, 이.
아니,
야, 크다.
어, 너 내가 혼난다 그랬지? 어?
와, 일 그램이 맞네.
어,
와, 해먹을 수 있겠다.
너 혼난다. 어?
<laughs> 야, 크다, 좋아.
너 이 아줌마한테 걸려라.
꼴방 주마한테 혼난다, 이.
너 까불어라. 어? 들어가라.
가라, 가라, 친구야, 고맙다, 이.
거의?
금방 가 솔직히 재밌었지?
약간 진짜 거의?
아, 꼴방 줌마한테 질 수 없는데.
꼴방주만 지금 두 마리 넣어놨다.
아, 나 일 그램 바꿔야겠다. 일단 한 번만 더 해볼까?
그래, 꼴방 찬호야.
어서?
와, 잡았다.
크나? 또 크나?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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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또 커? 또 커? 또 커? 오! <laughs> 복은데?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너 어디서 이를 바득바득 갈고 복 받아라.
<laughs> 일 그램 간다이. 큰 게 위에 페이스. 다이다이 간다이. 다이다이 간다이. 됐어. 난리다 난리야 볼락돌이. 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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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도.
물었어, 물었어, 물었어. 어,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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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오, 크다 크다. 떠있다 떠있다. 좋아, 떠있다. 멀리 떠있다. 와이, 멀리 떠있다 멀리 떠있다 이 멀리 떠있다.
어머머머머머머머머. 크다, 크다, 크다.
아, 아, 이 친구도 어딘 찾았다 내 드디어.
어디 있는데?
호이.
허이?
아, 좋다. 일 그램 멀리. 고맙다 최고야. 이래가지고 십 초. 일, 이, 삼, 육, 칠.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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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어, 잡았다.
크다. 저 그것도 크다. 그제? 그것도 그제?
오, 크다, 크다, 크다. 커, 어때?
그제? 아, 인마 좀 애매한데.
아, 약간 애매하나 보여줘야겠다.
아, 살려줘야 되는데?
오늘 집게가 바쁘네. 잘 샀다.
맞지? 가라 최고야.
거의.
여기 오기 전에 입질 받아야 되네. 걸리네.
잡았다. 아, 혼난다. 어, 아줌마한테 혼나. 아줌마 놀리는 거 아니야.
우리 쭈야 자꾸 괴롭히지 마라 너희.
아주 그냥 성질 더러운 아줌마야. <laughs> 이 아저씨는 아줌마 성질 얼마나 더러운지 알아?
너희 큰일 난다. 혼줄 난다 너희.
<laughs> 아저씨 혼줄 많이 났다.
쭈야 복수하러 간다. 복수하러 간다. 야, 그래도 마늘 큰 거 한 마리 잡고 나서 파이팅이 넘치다. 오다다 갔다. 이? <laughs>
<laughs> 누가 우리 남편 놀리노?
오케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크다. 좋아, 크다 크다 크다. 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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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보자.
<laughs> 크다, 이 무조건 크다.
크다.
우후.
오, 크다, 크다, 크다.
우와, 얘 있네 얘 있네. 우리 친구 얘 있네. 야, 사이즈 마음에 든다. 호호, 킵 사이즈. 아, 좋은데? 와, 저번 입질에 한 반 정도 오는 것 같다. 어서?
잡았다, 잡았다.
<laughs>
야, 또 빠졌어?
빠졌다. 어,
날 아주 그냥 가지고 노는구만. 아주 그냥.
호핑 호핑.
뭐야?
전갱이. 전갱이 맞지?
아주 그냥 난리구만.
가라이.
아주 부끄럽게 만드는구만. 우리 다섯 마리 있어, 안에?
맛볼 만큼 <laughs> 쓸걸?
부자다, 부자. 볼락 부자다, 볼락 부자.
슥 찹찹. 저 그래도 도보보다 훨씬 낫지 않나?
<laughs> 낫겠냐? 어? 낫겠어?
저는 참을 준비할 테니 어머니는 낚시를 즐기시지요.
네. 대접해주는 거야?
그치, 울주야 회는 한번 떠줘야지. 회 뜨러 let's go.
잡았다.
잘한대.
에휴, 이놈들아, 이놈들아.
누가 우리 마누라 괴롭히노?
어휴, 이놈들아. 어이. 잡았다.
커?
크겠냐? 어? 크겠어? 손맛은 징옥에 본다.
도보보다 낫다 이가 아파라.
낫겠냐? <laughs> 재밌다. 자, 아, 으.
잡았다, 잡았다.
잡았어?
어, 어.
커?
아,
안 커?
크겠냐? 크겠어? 어? <laughs> 찬우야, 너무 재밌다.
어? 재밌다고?
어.
다행이네.
스트레스가 팍팍 풀리는데?
회가 양이 좀 된다. 새꼬시는 안 드실 거 아닙니까?
편하신 대로 해주세요. 잡았다.
잡았어?
어, 크겠냐?
커?
어? <laughs> 재밌다. 후!
회를 너무 많이 했다. 아, 참. 먹자 먹자.
나 갈까요?
어있어 어있어. 야, 사람들, 지금 이 상황에서는 이게 최선입니다. 싹. <laughs> 맛있겠죠? 한번 먹어봅시다. Let's go.
와, 뭐야?
장난 아니지?
너무 맛있겠다.
진짜 좋아. 낚시꾼만 먹을 수 있는 거다.
와, 이거 진짜 먹고 싶었는데.
초장 let's go.
와,
먹어볼까 먹어볼까. 이게 맛 아닙니까? 이게 맛. 갑니다.
맛있어? 어, 어, 나 먹는다.
아, 회 진짜 맛있다.
찍어서 먹는다.
음, 어, 진짜 맛있다. <laughs>
와, 너무너무.
너무 맛있지? 와, 진짜 맛있네.
음!
사람들 하나 더 사. 음, 어,
음! 와, 이럴 수가. 음, 너무 맛있고, 강아.
집에서 먹는 맛이 아니다. 맞지? 좋아.
너무 맛있다. 아, 너무 행복해.
완쫀득. 와, 이게 진짜 낚시의 묘미다.
아, 진짜 맛있다.
사람들 좀 부담스러우실 수도 있는데 쭈야가 진짜 좀 즐기면서 먹게. 다 먹고 이 차전 할 때 다시 카메라 켤게요. 먹고 올게요. 안녕. 쭈야 맛봤지?
너무 행복해. 이래서 갯바위 갯바위 하는구만.
또 맛보려면 잡아야 된다. 한 시간 남았다.
시간 가는 줄 모르겠는데?
시간 진짜 잘 간다. 와, 너무 재밌어. 같이 하니까 더 재밌어.
이 부부끼리 꼭 한 번은 해보셔야 될 것 같아.
맞지?
그리고 꼭 조끼 풀 세팅하고 오셔야 될 것 같아. <laughs>
그리고 갯회, 갯회 강추 맞지?
너무 맛있어.
최고의 볼락한다.
나도 없나?
그래, 우리 쭈야한테 좀 물어줘라. 잔챙이가 있으니까 좀 별로네.
나 한 잔챙이 한 오십 마리 한 것 같은데. 나 손맛 오지게 모아간다.
좋네. <laughs> 만족이면 나도 만족.
만족 만족.
구이용 몇 마리 딱 더하면 딱인데 맞지? 왔어 왔어.
뭐야 뭐야?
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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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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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 저 크다.
어, 누구야? 오, 와, 와, 뭐야?
뭔데? 망상. <laughs> 내가 큰일 난다.
아, 아줌마 감성돔인 줄 알았잖아. 오늘 최대 사이즈다.
그래도 우리 쭈야한테 손맛 보여줘서 고맙다.
와,
가라 최고야. 와, 나 왕볼락인 줄 알았다. 저
아, 짜릿해.
다음엔 진짜 선상 가자. 또 자유부인 될 때.
<laughs> 어, 뭐야?
어, 도도하네.
딱 보면 뭐야? 놀리는 거잖아.
쭈야를 놀리다니. 얍.
<laughs>
호핑 호핑. 하, 저번처럼만 물어주면 쭈야 참 좋아할 텐데. 오, 큰일 났다.
몇인데?
좋아. 십 분 남았다.
아, 안 돼. 아쉬워.
다음에 또 기회가 있겠지.
오!
봤어?
어.
이렇게 놀린다니까? 내가 속이 터져 안 터져? 너 봤지?
어, 어.
찬호야.
아, 맞아. 심각하네, 진짜. 나 이제 마캐스팅 딱 두 번 한다.
어.
정리도 하고 해야 돼.
얘들아, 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크나, 크나!
크겠냐, 크겠냐, 크겠냐? 어? <laughs>
원래 이거보다 훨씬 잘 잡혀. 오, 도도!
봤지, 봤지, 봤지?
낚시 할거 못하네.
처음에 두 마리면 됐지.
충분하다, 그냥. 손만 많이 봤다, 이거 그래도.
손맛 진짜 나 장난 아니야. 손맛 일 등이야.
발라, 발라, 발라.
이러면 또 가서 집에 와서 놀린단 말이야.
두 줌마, 두 줌마. 두 마리 줌마?
<laughs> 시청자님들도 내 낚시 얼마나 못하냐고 답답하실 거야, 영상 보면서.
이게 물어줄 때는 팍팍 물어주는데 아플 때는 많이 아프네. 아, 생각해보니까 마늘이랑 출조만 하면 아프네. 내가 요즘에 좋았는데.
무슨 소리야.
도보부터 시작해서.
오늘 내 옆에 있으니까 그거다 아이가. 낚시 엄청 잘해 보인다 아이가. 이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아니야, 원래 원래 잘해.
무슨 원래 잘해. 내가 공개했는데.
아!
왔어? 왔어? 아, 정말 낚시 진짜 못한다.
도도인데. 도도 계속 하는데 안 걸린다.
<laughs>
와, 미치겠네. 나 정리한다.
저는요.
나는 좀 더 해. 자, 시청자들, 저는 요 청소도 좀 해야 되니까 우선 촬영은 여기까지 하고, 만약에 막 꼴방 줌마가 막 큰 거 그러면은 바로 요걸로 찍어 드릴게요. 일단 청소 let's go.
아, 꼴방 좀 말하니.
그랬다. 주야의 도전은 계속될 것 같다. 꼴방 줌마야. 지안이가 깼다. 주야도 깼다.
저 꼴방 줌마 아닌데요.
너희 왜 안 자니?
두 줌만데요.
지안이가 깼다. 너 더 자야 되거든. 김주야. 괜히 엄마 때문에.